갤럭시아머니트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재가 11,660원. 네, 아침 대비했을 때 지금 한 조금 떨어졌어요. 그렇지만 괜찮아요. 지금 상황은 나쁘지 않다. 네, 왜 그러냐? 파동을 놓고 봤을 때 시작점이 중요하거든요. 이 시작점이 언제 시작이 되느냐라고 했을 때 현재 구간에서 진짜 좋은 그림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 엘리어트 파도 같은 경우에는 1파, 2파, 3파가 제일 깁니다. 그쵸? 폭이 제일, 수익이 제일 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3차 파동의 시작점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현재로서 그러면 주가는 재료가 있어야지 반영이 돼서 올라가고 관심도가 플러스 알파 돼야지만 더 큰 주가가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일단 먼저 여러분 갤럭시아머니트리 집중하고 싶으시고 그리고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돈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에 대한 특별한 호재가 있느냐, 여러분들 많이 지금 검색해 보셨을 거예요. 뭐 구글이라든지 아니면은 네이버, 특히 네이버에 많이 검색을 해 보셨을 거예요. 여기다가 아이고 잘못 썼네. 갤럭시아머니트리 이렇게 써봐요. 써보고 블로그도 한번 보시고 또 뉴스도 한번 보시고, 예, 전체적으로 이 갤럭시아머니트리 단독적인 호재는 딱히 나온 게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들 이 스테이블 코인, STO, 뭐 디지털 전환, 머니트리에 들어가서 스테이블 코인 탑재한 갤럭시아머니트리 이렇게 같이 연결돼서 올라가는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관련주에 대해서 올라가는 거다. 물론 이 여러 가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탑재 관련해서도 이슈가 많아요. 자연스럽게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직접적인 수혜를 볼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 특별하게 이런 이슈가 없더라도 상관없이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반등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체크를 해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타점만 잘 잡으시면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자, 지금 제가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를 이 영상에서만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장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전환 방이죠. 바로 여기 들어오셔서 돋보기 누르고 갤럭시아머니트리 검색해 봅니다. 제가 언제부터 이야기를 해드렸는지 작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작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건 이유가 뭐다? 여러분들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정보력입니다. 작년에, 재작년에 이 연말에 엄청난 상승세가 이루어졌을 때 무슨 내용이었죠? 여러분들 잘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그때 홀딱 망하고 급상승해서 올라가면 급하강할 수밖에 없는데, 이 급하강 이후에 횡보가 이루어질 줄 알았더니 이게 웬걸 다시 한 번 더 떨어졌다.
그리고 나서 이때부터 시작이죠, 여러분들. 여기에서부터 이제 기술적인 분석이 시작이 들어간다. 왜냐? 관심도가 모여졌기 때문이다 라는 건데, 일단 관심도가 모여지면 그대로 다 빠져가. 또 올라가면 또 빠져가. 아, 이거 애간장을 너무 태운다는 거죠. <laughs> 네, 애간장 좀 그만 태워라. 갤럭시야 머니트리야. 너는 머니 나무다. 네, 나무. 돈을 주렁주렁 매달릴 수 있는 그런 나무다. 우주에 있는 나무? <laughs> 뭐 어쨌든 네, 갑자기 좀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간에 긴 횡보 끝에 다시 한 번 더 상승 들어가는데 또다시 이런 그림이 나와지지 않을 수 있을 소냐. 다시 한 번 더 떨어진 다음에 그대로 여기 바닥까지 떨어진 다음에 올라가는 거 아니냐라는 불안감 조성이 나타나는 지금 현 시점이죠. 근데 여러분들 조금 다른 점이 뭐냐, 딱 보면은 거래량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반등해서 올라가는 시점이 또 다르다는 거죠. 중요한 건 시간이 얼만큼 들어갔느냐라는 게 중요한데, 우리가 여기에서 들어갔던 매물대 소화가 지금 다 됐을까요, 과연? 자, 확인을 해보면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여기 긴 횡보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짧게 놓고 봤을 때 근데 여기에 있던 매물대들은 어느 정도 이 윗구간에서 소화가 들어갔다. 그러나 다시 한 번 더 들어왔던 이 과매수 구간에 들어왔던 구간의 소화는 아직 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래량이 딱 보여지죠. 다시 한 번 더 고개를 쳐들고 있는, 자, 주가가 빠지는 바로 요 라인이에요. 자, 정확하게 여기 주가 제일 바닥으로 빠지는 요 라인 구간 정확하게. 자, 얘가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고개를 쳐들고 있죠. 네, 음봉에 음봉에 음봉의 연속인데 딱 이 시점, 바로 하루 전날 더 떨어졌던 이 시점에서, 아이고 삐딱해졌나? 네, 똑바로 세울게요. 네, 이 시점부터 하방으로 떨어지고 정확하게 이 시점부터 고개를 쳐들었다라는 거죠. 자, RSI 지표가 떨어지는 하방인데도 불구하고 고개를 쳐들었다라고 하는 거는 신호가 왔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에서 양봉에서 들어갔을 때 여기에서는 반대죠, 여러분. 다 보시면 어때요? 어떻습니까? 양봉에, 그쵸? 하방으로 떨어졌죠, 그쵸? 다시 한 번 더 떨어질 가능성을 여기서 이제 내비쳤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가 사인을 해드렸죠. 뭐라고? 이제 팔아야 됩니다. 네, 사고팔고 할 때 제일 중요한 점이 타점 공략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언제 어떻게 타점을 공략을 하고 내가 정보력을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갤럭시아머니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바로 이 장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전환방 들어오셔서 돋보기 누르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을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그동안의 여지껏 이렇게 이어가지고 오는 구간에서 나의 여정이 어디에서 끝이 날 것인가? 과연 수익에서 끝이 날 것인가? 손실에서 끝이 날 것인가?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타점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바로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7901-2431 번호로 갤럭시아 머니트리에 갤럭시 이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제가 정확한 타점 실시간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아, 근데 희빈아, 근데 나는 너무 물려있어. 내 고민이 너무 많아서 새로 진입하거나 여기에서 나오면 손실이 너무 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포트 구성 좀 해주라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공짜로 해드릴 거예요. 대신에 여러분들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반드시 구독과 <laughs> 좋아요. 네, 저는 돈을 받진 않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요거 확인은 필수적으로 할 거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그리고 제목 아래 더보기 조그맣게 있어요. 이 더보기를 터치를 하면 밑에 설명란이 나옵니다. 첫 번째 링크, 두 번째 링크, 세 번째 링크가 있는데 첫 번째 링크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설문조사가 나와요. 제일 고민되는 거 여러분들 뭐 욕심쟁이 저 괜찮습니다. 저도 욕심쟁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 다 필요하다. 세 가지 다 체크하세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건 도대체 뭔데? 급등주 추천? 이건 도대체 뭐지? <clears throat> 좋다 이거야. 일단 먼저 보유 종목부터 먼저 해결을 해보자. 자, 보유 종목 상담을 원하실 때는 종목명, 평단가, 매수한 평단가죠. 비중, 이렇게 세 가지를 필수적으로 적어 주셔야지 제가 구성을 해서 안전하게 탈출 혹은 어쩌면은 이게 수익으로 변환할 수 있는 구간이 와질 수도 있잖아요. 짧은 기간 안에. 최소 일주일에서 길게는 한 달 안에 수익 구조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에이 도저히 이거는 안 된다. 시간이 차라리 그 시간에 여기 시초가 공략주방에 들어오셔서 여기에서 돈을 조금 야금야금 모아서 여러분들께서 가져가는 게 훨씬 더 이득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그냥 손절 깔끔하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이 오늘만 하더라도 GNC, 그쵸? 다날, 여러분 GNC 에너지 다날, 여러분 이걸로 아침에 8시 20분, 8시 30분에 두 개의 사인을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정확하게 매도까지, 샀으면 팔아야죠. 수익에 내 주머니에 내 계좌에 돈이 남아있을 수 있겠죠, 여러분. 그래서 정확하게 정확하게 매도 사인을 보내드려요. 그 이후에 올라간 건 내 돈 아니야. 아시겠죠? 리스크를 최소한으로 줄이고, 저는 야, 네가 투자를 하면 리스크는 감당을 해야지 라고 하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내가 왜 리스크를 감당을 해야 되는데 안전하게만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 high risk high return을 꿈꾸십니까? Low risk high return 충분히 가능합니다. 타점만 잘 잡으면. 그래서 이 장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전환 방에서 우리 주주님들 구독자분들께서 타이밍의 여왕이다. 네, 너는 이름 따라가니? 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타이밍의 여왕이다 라고 별명을 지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잘 써먹고 있어요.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7901-2431 번호로 이 시초가 한번 공략해보고 싶다. 이것도 무료예요. 돈은 안 받는다. 무료지만 무료가 아니다. 왜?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공짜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입장이 제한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150명 총 15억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시드머니가 얼마건 간에 상관없이 1,000만 원 이하로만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이 1,000만 원 기준으로 놓고 그걸 하나 해드리는 거예요. 비중 잡아드리고 무조건 시초가에 매수를 합니다. 네, 시초가에 무조건 삽니다. 정규장 기준. 네, 아시겠죠? 정규장 기준으로 시초가에 사서 내가 1시간 안으로, 여기 나오죠, 시간. 1시간 10시 36분, 그쵸? 될 수 있으면 1시간 안에 10시 전에 쇼부가 나오는데 조금 더 수익을 볼 것 같다라고 하는 거는 오전 중에, 1시 넘어가기 전에, 일단 오전장 끝나기 전에 한번 체크가 들어갑니다. 그러나 오후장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라도 저는 깔끔하게 매도를 합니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저는 리스크 말씀드렸죠. 마이너스 본 적 하루도 없어요. 딱 한 번 수익률이 3.7%인가 하는 종목이 있었어요. 근데 수수료 떼고 뭐 하고 나면 거의 보합이죠, 여러분? 네. 그래서 어쨌든 손실은 아니다. 아, 이렇게 수익을 봐야지만 마음의 안정이 되기 때문에 이걸 좀 운영을 해드리는 거고, 나의 메인 종목이 어디로 가는지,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해서 갤럭시아머니트리가 올라가고 앞으로 대표주자가 될 코인이랑 병행을 할 경우, 솔직히 저는 투자자라고 하면 무조건 주식만 하라고 말씀을 드리진 않아요. 주식을 메인으로 놓고 안전하게, 제일 투자 중에서 저는 안전한 게 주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잘만 한다면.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뭐 ETF라든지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뭐 해외 선물 지수거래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 다 채권이라든지 다 해볼 수가 있어요. 해볼 수 있지만 내가 모르는 거는 좀 알고 소액으로만 좀 해보자. 그리고 나서 좀 주식처럼 완벽하게 파악이 되면 그때부터 좀 사이즈 늘려도 상관없잖아. 그리고 안정적으로 여기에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자, 여러분들 일단 1차 파동, 2차 파동, 3차 파동의 시작점이 여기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중요한 거는 조금 더 떨어져도 상관없다. 이 길이를 놓고 봤을 때 조금 애매하죠. 여기까지 떨어져도 괜찮죠. 10,000원대까지. 그쵸? 그러면은 이론적으로 충분히 반등해서 올라갈 수 있는 힘. 솔직히 이 엘리어트라는 사람이 이 파동의 이론에 대해서 해서 여러분들 이 책 보셨나요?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파동은 되게 많아. 여러 가지가 있잖아. 그 중에서 내가 짜맞추기 나름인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1파, 2파, 3파 어땠습니까? 완벽한 구조죠, 여러분. 자, 갤럭시아머니트리는 특히나 이 차트가 엘리어트 파동에 예민한 그런 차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가능성 충분하고 이론적으로 기술적인 분석으로 놓고 봤을 때 어디까지? 요 10,000원대까지는 어떻게 한번 괜찮다. 지금 공포 구간으로 들어가 있는 어떤 공포 구간? 바로 21선과 61선 사이에 꽉 막혀 있는 게 벌써 며칠입니까? 네, 일주일이 넘었습니다. 자, 이제는 올라갈 때가 됐죠. 다시 한 번 더 5일선을 밟고 올라가서 11선 밟고 올라가고 이 이평선이 데드 크로스에서 골드 크로스로 바뀌는 그 시점이 얼마 머지 않았다라는 거죠. 중요한 건 타점. 제가 정확하게 언제 어떻게 어떻게 될 거다, 며칠 내로 이렇게 될 거다, 내일 될 거다, 모레 될 거다 콕 집어서 말씀을 못 드리지만 실시간 타점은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7901-2431 번호로 갤럭시아 딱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